여기에 오게 되어 무척 감사하고 있습니다. 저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매우 큰 것을 알았습니다. 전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는 가르침을 받았는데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의 형님은 목사이고 저의 아버지도 복음 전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잘못된 구원의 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듣고 믿는 것이 아니라 믿어야 하고 영접해야 한다는 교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신 것인데 사람들은 거꾸로 하고 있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에게 돌아오라고 항상 부르고 계십니다. 저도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그때 아무런 확신이 없었습니다. 전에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했으니까 저의 믿음이 옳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저의 믿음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 비로소 이 모든 사실을 깨닫고 이 집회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내가 예수를 영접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그의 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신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죄인인 저를 받아주신 하나님께 큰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죄값을 모두 갚아주셨습니다. 현재의 죄와 미래의 죄까지도 이미 갚아주셨습니다. 비록 내일 저가 죄를 짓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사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죄를 계속 지어도 된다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워주심으로 인해 복을 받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구원해 주셨고 더 이상 마음에 의심은 없습니다. 전에는 죄를 지을 때마다 죄의 용서를 비는 생활을 계속해 왔습니다. 이미 사함받은 것을 알지 못하고 항상 죄의 용서를 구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잘못된 믿음을 바로잡아 주심으로 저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참으로 선하신 분입니다.